세 번째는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1년 계약, 1년마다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보통 1년, 오피스텔은 1년 계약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2년을 주장하지만은 2년을 계속적으로 살 수 있지만은 1년 이후에 5%를 올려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는데요. 자, 이럴 경우에 중간에 나가시는 분들이 간혹 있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원룸이기 때문에 가족이 사는 게 아니라 직장 문제라든가 혹은 여러 가지 문제에 의해서 중간에 6개월 만에, 뭐 8개월 만에, 3개월 만에도 나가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제대로 받는 월세 그리고 고정된 월세라고 하면 문제가 없지만은 예전에는 이렇게 했습니다. 작년 5월 전까지만 해도 계약을 하고 5개월을 살다가 나가게 되면은 나머지 7개월은 그 이전의 금액대로 받다가 그 7개월이 끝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분과 다음 임차인이 거주한 12개월간만 그 금액을 받고 나머지 기간은, 그러니까 나머지 5개월은 5% 상승한 금액으로 받게끔 이게 두 번을 주택임대사업자 신고를 했습니다. 끊어서. 그러니까 어떤 분은 뭐 5개월을 살고 그 다음 분은 7개월을 살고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신고를 가능했었는데 5월 달부터가 뭐 다른 지역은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있는 지역에는 5월 달부터 그렇게 신고를 못하게끔 지금 됐습니다. 그래서 5개월 뭐 7개월을 살고 나가시는 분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다음 세입자는 1년이 안 됐으니까 5%를 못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7개월 나머지 이제 5개월에 대해서 그 나머지 못 올리는 금액을 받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올리게 했는데 이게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7개월 이후에 12개월간 그 금액을 계속적으로 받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12개월 동안에 5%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보면 17개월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5개월을 좀 5%를 못 받는 손해보는 이러한 경우가 생긴다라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는 소비자분들이 12개월을 꼭 채워달라고 이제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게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12개월이라는 12개월 동안 못 올린다라는 이것을 확실하게 이제 못 받기 위해서 이렇게 행정 규제를 통해서 그렇게 이제 신고를 받는 것인데요. 이러다 보니까는 실질적으로 이제 손해를 보는 건 임차인들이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집주인들이 그럼 계약 기간을 지켜라. 아니면은 그동안의 거를 다 내고 나가라. 뭐 이런 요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요거는 조금 고쳐줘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현재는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중간에 10개월 만에 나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 2개월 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로부터 12개월을 해줘야 되니까는 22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못 올린 금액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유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손해를 보는 느낌. 가뜩이나 못 받는데 내가 남들보다 5% 처음에 이제 저렴하게 받고 나중에 비싸게 받을 생각으로 저렴하게 받았다가 계속적으로 5%밖에 못 올리니까는 남들보다 못 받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10개월 만에 나간다라고 하니까 나머지 2개월만 있으면은 5% 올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10개월 만에 신고를 할 때는 5%못 올린 금액, 그것도 2개월만 신고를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12개월을 모두 다 신고를 하게끔 유도를 하기 때문에 22개월 동안 그나마도 남들보다 더 못 받는 금액을 계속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점들도 있다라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좀 유념하시고요. 그런 점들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셔야 된다. 물론 뭐 덜 받고 말겠다라고 하면은 대책을 세울 것도 없고 뭐 손해를 본다라는 생각을 할 필요도 없겠지만은 좀 상대적인 어떤 박탈감도 생길 수가 있겠고요. 또 들쑥날쑥한 이런 월세 때문에 임차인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조금 왜 여기는 이렇게 금액들이 들쑥날쑥 하느냐라는 많은 질문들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점에서 좀 유의를 하시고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씩은 꼭꼭 신고도 하셔야 되고 또 3개월에 계약 후에 3개월 이내에는 꼭 신고를 해야 된다. 계약 후입니다. 입주 후가 아니라 그런 점들도 여러분들이 좀 실무적으로 유념하셔가지고 실수하지 않고 또 요즘에 또 이제 벌금이라고 해야 되겠죠. 거기 그런 것들이 3천만 원까지도 또 올랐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주의하셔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기 바라겠고요. 이런 점들이 좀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